네, 여기 어, 묵상간증 고라 남편의 꿈입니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 후 저는 내 힘으로 가문을 다시 일으켜 보겠다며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삼십 대 후반이 되어서야 겨우 최소한의 결혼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지인의 소개로 한 자매를 만났는데 불신자였지만 얼굴이 예쁜 그녀에게 마음이 끌려 교제를 했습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말씀의 가치관이 없던 저는 그렇게 안목의 정욕으로 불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당일 저는 아내에게 사기꾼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결혼 생활에 대한 환상이 깨졌습니다. 결국 저희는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별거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는 소명만 부르짖으며 아내를 무시하고 정죄하는 고라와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저의 잘못이 보이지 않으니 답답한 마음에 술로 밤을 지새웠고 스트레스로 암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그런 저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이 지인을 통해 믿음의 공동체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위로와 권면으로 한 주 한 주 말씀으로 살아내는 속죄의 삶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도 저는 아내가 믿고 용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부 소그룹 모임에서 여자 집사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아내의 입장을 조금씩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살림하라는 제가 밉고 금전적으로 도와주지 못하는 시부모님이 무시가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은 독박 육아를 하는데 저 혼자 별거의 온갖 혜택을 누리며 사니 제가 너무나 원망스러웠을 것입니다. 지금 저의 꿈은 주일에 아내 손을 붙잡고 함께 교회에 가는 것입니다. 불신자인 아내가 쉽게 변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탄 향로와 같은 아들이 영적 후사로 잘 자란다면 구원의 기회가 올 것이라 믿습니다. 더 이상 아내를 무서워하지 않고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제가 해야 할 역할을 담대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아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이들 아들을 만나고 아들과 헤어질 때면 축복 기도를 해주겠습니다. 아내에게 큐티인과 함께 미안하다는 말을 전하겠습니다. 네, 여기 불신결혼의 정말 결론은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별거를 시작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정말 이제 자신의 또 죄인됨을 보게 되어지니 아내의 입장이 헤아려지는 거예요. 이게 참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거, 나의 죄인됨을 본다는 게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헤아리는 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헤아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는 거, 이것이 정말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 제목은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 읽어내려가기라고 이렇게 잡았는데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읽어냅니까? 하나님한테 엎드리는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 내려가고 거기에 반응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예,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인데요. 삼십육부터 삼십팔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아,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 이백오십 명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향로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었거든요. 왜 향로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냐면 향로는 제사장의 물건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예, 고라가 반역을 일으킨 이유 중에 하나가 제사장이 되고 싶다라는 부분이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제사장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에게도 향로를 다 가지고 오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삼십칠 절에요. 이 제사장들이 근데 다 불타서 죽었잖아요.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향로는 가지고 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이것은요, 반역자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거라면 사실 없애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가지고요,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고 해가지고요, 예, 어, 이렇게 왜 이렇게 하게 했냐면, 예, 삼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라는 거죠. 예, 이것은 교훈을 주기 위한, 예, 하나님이 교보재로 삼기 위하여서, 예, 이렇게 남겨두라고 하신 겁니다. 예, 이것은 반역의 의미이지만 우리가 좀 확장시켜서 은혜의 의미로 한번 바꾸어 보자면, 적용 질문으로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해주는 어, 표와 같은 것이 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을 보면요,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라고 해서요. 네, 놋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을 쌓대요. 이 제단은 뭘 말하는 거냐면 어, 번제단을 뜻하는 겁니다. 예, 노판으로 놋으로 된 번제단을 감쌌다라고 보는 것이 예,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기념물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어떤 기념물이었을까요? 네, 그 기념물은 다시는 고라 무리와 같이 되지 않는 기념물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것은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경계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 경계와 질서를 무시할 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화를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우리에게는 이 아까 삼십팔 절에서는 표라고 했는데 사십 절은 기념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같은 걸 뜻하는 건데 이 표나 기념물이 우리들에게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늘 말씀이 있어야 네, 우리가 질서와 경계를 지킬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며 질서와 경계를 잘 지킵니까? 고라와 그의 무리처럼 내 마음대로 하지는 않습니까? 사십일 절에요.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해서요. 하루밖에 안 가요. 하루. 아니, 모세가 분명히 예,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고라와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이것은 내가 의미로 하는 게 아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심판이다. 그래서 일반적인 죽음을 맞지 않을 것이다 해가지고요. 땅이 입을 벌려서 이렇게 삼킨, 또 불에 타 죽은 그런 모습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백성들은 알아야 됐었거든요. 아, 이 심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구나. 근데 하루도 딱 못 되어가지고 이 백성들이 이제는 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거죠. 이게 뭘 말해주는 걸까요?
네, 심판으론, 심판만으로는 사람이 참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우리가 조금 바뀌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심판에도 마땅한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바뀐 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하려고 애쓴 모세와 아론 같은 지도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네. 이게 참 그렇잖아요. 모세와 아론이 원래는 네, 그 고라가 반역 일으켰을 때 온 회중이 다 사실 죽음 당해야 되는 거였었거든요. 근데 중보하고서는 네, 목숨을 건지게 해줬지만 사람은요, 이처럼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사람을 믿었다가 우리가 실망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랑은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라는 거. 사람은 또한 은혜는 이렇게 쉽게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네, 쉽게 원망불평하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것에 대한 적용은 심판의 사건을 겪고도 내가 여전히 불평하며 원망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무 쉽게 잊어버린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사십이 절에요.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회중이 모여 아론을 치려고 했죠. 대적하고 있었던 거죠. 고라, 다단, 아비람이 선택했던 그 일을 되풀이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와 아론에 대한 왜곡된 판단이 남아 있었기 때문이죠. 이러면 우리는 어떡합니까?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모세와 아론이 회막을 바라봤어요. 이 회막을 바라본 적에 예, 주어가 빠졌는데 원어로는요, 그들이 회막을 돌아보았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굽니까? 바로 모세와 아론이겠죠. 사람들이 또 반역을 일으켜 아무 소망이 없다고 느껴졌을 때 모세와 아론은 네, 회막을 바라봤다라는 거겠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로 말하자면 히브리서 십이 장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에요. 사방이 막혔어도요, 하나님을 향하는 하늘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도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 우리 인생에 출구가 항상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출구가 무엇입니까?
회막입니다. 회막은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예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출구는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 만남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겠죠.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을 보면요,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네, 여기서 동일하게 모세와 아론이 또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엎드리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이 얼마나 솔직히 화가 나고 억울하고 어이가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맞대응하지 않고 또 엎드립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다라고 항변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우리에게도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우리는 자꾸 옳고 그름을 따지려고 해요. 이게 옳고 저게 그르다. 그래서 문제 해결이 되겠습니까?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요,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예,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 지금 하나님 앞에 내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기에 그저 엎드려야 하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엎드리면 하나님이 대안을 주세요. 그게 사십육 절에 나오거든요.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예, 하나님한테 엎드리면요, 대안을 가르쳐 주십니다. 답이 없는 것 같아도요, 답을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리니, 엎드리니까 답이 나온 거죠. 향로를 가지고 가서 회중, 예, 향을 피워서 회중에게 가서 그들을 속죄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네, 적극적으로 속죄의식을 행하여서 이 염병이 시작됐는데 사람들이 더 죽어나가지 않도록 하라고 아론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이 아론이 이건 사실 목숨 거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속죄의식은 원래는 성막 안에서만 행해지는 예식이고요. 지금 염병 때문에 죽게 되는 사람이 생기거든요. 제사장은요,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론이 이 향로를 들고 성막 밖으로 나아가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 선다라는 것은 목숨을 각오하는 일이거든요. 그러나 모세와 아론이 죽었습니까? 안 죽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그들의 진심을 보셨기 때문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사십육 절에 대한 적용은 내가 지금 가정과 공동체에 대해 읽어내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요, 우리 가정과 공동체를 향한 뜻을 가지고 계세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엎드려 가지고 그 뜻을 분별하여서 뭘 하고 있냐라는 거겠죠. 그 마음을 읽어냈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은 목숨을 걸고 공동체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 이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못 읽으면요, 자꾸 이탈하려고 합니다. 가정에서도 이탈하려고 하고 공동체에서도 이탈하려고 하고요. 그러나 하나님 마음을 읽어내면 어떻게 됩니까? 들어가요, 들어가. 네, 가정으로 들어가고 공동체에 들어가서 예, 이렇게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하는 것이겠죠. 사십칠, 사십팔 절에요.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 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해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라는 거겠죠. 네, 이 죽음의 현장에 아론이 죽음을 무릅쓰고 나아갑니다. 모세와 아론은요, 아, 이 백성 죽어도 좋다고, 죽을만 했다고, 더 죽어야 정신 차린다고, 죽을 짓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라도 더 살리려고 달려갔습니다. 아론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손과 발이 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만이 손과 발이 가는 적용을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 마음을 알면요, 손과 발이 가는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백성 다 죽는 걸 원하셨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걸 모세와 아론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는 거예요. 배우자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읽어내기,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읽어내기, 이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낸다면 우리는요, 답만 내리는 게 아니라 손발이 가게 되어질 거예요. 정말 배우자를 향하여, 자녀들을 향하여, 공동체를 향하여서 예, 내가 손과 발이 가는 적용을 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사십팔 절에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대요. 이게 제사장의 역할인 거예요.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서는 게 뭐겠습니까? 중보자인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요, 예, 사느냐 죽느냐의 갈림길에 늘 서 있잖아요. 우리는 영적 제사장으로서 한 사람이라도 더 살려내야 되는 각 가정과 공동체의 염병이 그치게 만드는 자들이 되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사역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정말 예수님의 이 대속적인 사역을 통해서, 예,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대속, 대속적 사역을 통해서 완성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 손과 발이 가는 적용을 해준 그 사람이 누가 있냐라는 거죠. 우리 가정에서 또는 공동체에서 속죄가 필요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가운데 내가 감당해야 하는 제사장 역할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사십구 절 오십 절을 보면요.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침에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만 사천칠백 명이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요, 엄청난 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렇다면 모세와 아론이 살려낸 사람들은 엄청 많죠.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면요, 살려내는, 살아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생겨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보자가 되셔야 돼요. 나 한 사람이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냐고, 이미 늦었다고 포기하자고 말하지 말고요. 한 사람의 중보가 엄청 많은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무엘이요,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은퇴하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 기도를 쉬면요, 사람 살리는 일도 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기도를 쉰다라는 거, 기도를 안 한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나에게만 모든 에너지를 쏟겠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내가 주인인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어서 가정도 살리고 공동체도 살리고 죽어가는 영혼들도 살려내는 사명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